すげえ美しい.
내 동영상에 오디오를 망쳐?
그 배경음악 깔면 되지. 어? 안녕하세요. 젠틀 바나나입니다. 삿포로에 눈이 오는 것을 같이 즐겨볼게요. 마침 눈이 다 왔다고 했는데 저희 여행 일정에 맞춰서 이렇게 또 아름답게 눈이 내렸어요. 보기만 해도 마음이 깨끗해지고 있어요. 삿포로 우츠쿠시 오모이데가 다시마스. 자, 안녕히 계세요. 시마요시다케상 겐키. 시마요시다케상
멋있네.
시마요시다케상 다이조부 겐키 데스까?
근데 눈 오고 날씨 확 좋아서 좋다. 원래 이런가 날씨가?
투구의 모양을 하고 있구만. 아, 제가 저기다가 지금 돈을 꺼내서 넣고 있습니다. 올해와 간코쿠진 데스. 니온 노 카미사마 나토카니 레오 효시나이. Hi, brother, my brother.
어, 뭔도 안 했어.
그래? 덕분에 여행 잘 갔다 왔다. 아리가또.
다르게 생겼네.
아이.
뭐 이게 부적을 걸- 거는 거야? 응?
걸면 일 년에 한, 일 년에 한 번씩 청소해갖고 다 없어져. 아이, 다카라쿠지. 진짜. 어? 저기, 영화에서 보던 아저씨들이다.
어디?
이쪽으로 오래. 양쪽으로 벌어져. 저 갔다 어디 갔다 뭐 이분들 가서 뭐 벚꽃 있지.
사자래, 새끼. 토이레. 어? Oh my god. 미끄러워. 저 여자, 여자 무녀들이.
또 누가 나오나? 미르크 카페. 아? 아! 아, 저 천 원인데, 씨. 아, 짜증나네. 하. 아. 아. 이 백 엔이 천 원입니다, 이게. 아. 아, 백이십 엔. 백이십 엔. 小銭を入れてお願いします。はい、どうぞ。はい、どうぞ。温かいコーヒーです。 오픈. 오. 아, 서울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가고 싶지 않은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담배를 숨어서 펴야 된다는 것이지. 주머니에 손을 딱 넣고, 아, 홋카이도 이나 스즈키 짐카나라는 차입니다. 소형 사이즈의 사륜구동, 전천후 사륜구동. 아, 시에라? 아는 척, 아는 척했다 틀렸습니다. 시에라네. 짐카나. 부엉이들이 있네. 여기까지 왔나? 이런 데가 있었나? 안 올라왔던 것 같은데. 길을 잃었습니다. 아.